저희 채널을 구독하시면 건강과 행복이 찾아옵니다. 한미 원자력협정 재개정 논의가 진행되면서 한국의 우라늄 농축과 핵연료 재처리 권한이 일본 수준으로 확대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는 한국 원전 산업계의 오랜 숙원이었던 만큼 획기적인 진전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지난달 열린 한미정상회담에서 양국 정상이 원전 협력과 연계한 원자력협정 재개정에 포괄적 동의를 표명했습니다. 외교 당국에 따르면 현재 한미 양국은 천구백팔십팔 년 개정된 미일 원자력협정 수준의 권한을 한국에 부여하는 방향으로 의견을 모으고 있습니다. 일본의 경우 이미 이바라키현과 아오모리현에서 우라늄 농축과 플루토늄 재처리 시설을 운영하고 있으며 이십 퍼센트 미만의 저농축 우라늄 생산도 자체적으로 가능한 상황입니다. 위성락 대통령실 국가안보실장은 한국이 더 많은 재처리 운신의 폭을 확보하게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다만 미국 내부에서 일부 이견이 있을 수 있어 세부 조율이 필요한 상황입니다.